안녕하세요, 용아재입니다. 좁고 딱딱한 골프화 속에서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몽크로스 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을 위한 골프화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18홀 평균 17,000걸음, 좋다고 해서 따라 구매한 유명 브랜드 골프화. 게임 중에, 연습 중에 발바닥이 찌릿한 경험 여러분 있으시죠? 몽크로스는 스위스의 작은 마을에서 탄생한 브랜드로 가죽 말안장, 가죽 장화, 가죽 배낭 등을 제조하던 작은 공방에서 시작하여 다양한 고기능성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cushioning에 진심인 몽크로스는 스크린, 필드, 그리고 일상까지 편안하게 지켜드리는 제품입니다. 어떤 골프화를 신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골프는 18홀에 약 14km나 걷는 운동량이 매우 많은 스포츠입니다. 그런데 아직 나에게 잘 맞는 골프화를 찾지 못한 골린이라면 우선 나에게 편안한 골프화를 찾아와야 합니다. 몽크로스 골프화는 Made in Korea, 발볼이 넓은 한국인의 발, 우리 발에 맞춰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인의 발 모양에 맞춰 자체 개발한 라스트를 사용, 한국인의 최적화된 몽크로스 골프화, 신을 때부터 벗을 때까지 편안함은 계속됩니다. 세계가 인정한 쿠션감, 오솔라이트 인솔 적용을 해 내구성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해도 언제나 cushioning은 계속됩니다. 오솔라이트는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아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에 사용되는 프리미엄 인솔입니다. 충격 흡수력과 복원력이 우수해 오래 신어도 편안함을 지속시켜주며 발 뒤꿈치나 무릎, 허리 등 관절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스크린, 필드, 데일리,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스니커즈 스타일의 디자인, 전천후 데일리 슈즈. 몽크로스 골프화만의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일상 속에서 더 돋보이는 스니커즈 스타일. 필드 스크린은 물론 매일매일 착용하고 싶은 데일리 슈즈로 손색이 없습니다.
편리하게 꽉 조여주는 다이얼 시스템 적용, 국내 생산 스피논 다이얼 적용으로 평생 무료 AS 서비스 제공, 편리하지만 고장날 염려가 있는 다이얼 시스템. 몽크로스 골프화는 국산 스피논 다이얼이니까 평생 무료 AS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뛰어난 접지력 유연성, 천연 고무 outsole 적용, 다양한 환경에서 적합한 구분할 천연 고무 outsole, 모든 필드 컨디션에 대응하도록 천연 고무 소재 채택으로 스윙 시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체중의 변화와 지표면 접합부를 지지해주는 몽크로스 자체 제작 구분할 outsole 적용. 지금까지 좁고 딱딱한 골프화에서 벗어날 몽크로스 골프화와 함께 용아재였습니다. 안녕.